안녕하세요. 세품글로벌 행정사입니다. 최근에 외국인 중에 보이스피싱으로 적발되는 경우가 많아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외국인 중에 통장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거나 다른 사람의 통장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의 통장에 돈을 인출하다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가족들이나 친구나 지인들의 부탁을 받은 경우가 있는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전자금융거래법에 의거하여 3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어 있으며 보이스피싱으로 확인되는 경우 대부분 징역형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의 경우는 중대범죄로 분류되어 벌금형도 입국규제 3년을 받고 징역형의 경우 입국규제 5년을 받습니다. 그리고 입국규제가 끝났더라도 비자 받기가 수월치 않으니 조심조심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